네, 반갑습니다. 주덕 여러분들, 85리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좀 많이 고민을 했었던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친구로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그동안 그 여타 저가 위스키에 대한 공포심이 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으로 이제 그 저가 위스키를 먹어봤던 거는 벨즈 위스키, 그 다음에 또 뭐 먹어봤더라? 블랙바틀, 그리고 글렌스택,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그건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이 친구가 아마 제 기억으로는 네 번째 이제 마시게 되는 저가 위스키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탈리스만입니다. 탈리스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마트에서 13,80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700ml 기준으로. 그리고 많은 이제 그 댓글로 탈리스만 괜찮다, 한번 뭐 도전해봐라, 이런 댓글들이 있어서 요것도 도전을 안 하기도 그렇고 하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구입을 했어요. 이게 참 사실 가격으로는 얼마 안 하는데 가격으로는 13,800원인데 이게 정말 맛있고 이제 뭐 12년 이상 숙성된 위스키, 혹은 제가 이미 맛을 본 위스키 같은 경우는 뭐 4만원, 5만원 그 이상을 해도 이게 두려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저함이 없는데 얘는 이제 먹어보지도 못했고, 그리고 그동안 저의 기억 속에서는 저가 위스키 하면 안 좋은 기억들이 솔직히 많았습니다. 뭐 개인적인 입맛이겠지만은 벨즈 위스키 같은 경우는 알코올 부주가 너무 심하고 타격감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저는 그냥 좀, 아, 이거 좀 알코올 먹는 느낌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블랙바틀 경우에는 지금 이제 2만원 중후반이 넘어갔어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스모키함이 너무 세서 입맛에 안 맞았고, 그리고 글렌스택 같은 경우는 알코올 부주가 굉장히 강해서 조금 망설였던 친구인데, 어쨌든 요 친구 한번 제가 요 13,800원짜리 지뢰를 밟느냐 안 밟느냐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도 잘 안 나오네요. 이거 이마트에서 샀고요. 원래는 여기에 그 무슨 열쇠고리처럼 부적 같은 그게 행운의 부적이래요. 천조가리 하나 달려 있는데 이상하게 저는 그 Buffalo Trace 살 때부터도 그렇고 이마트에서 뭐 위스키만 샀다 하면 이게 뭐가 좀 이상해요. 원래 그 부적이 달려 있었는데 계산하고 나니까 없어졌습니다. 예, 어쨌든 뭐 그러려니 해야죠 뭐. 아까 사실 한번 따서 먹어봤거든요.
또 먹어보는 거죠 뭐. 자, 색깔은 좀 연한 편입니다. 확실히 제가 다른 그 위스키 그 유튜브 영상들을 좀 봤을 때를 참고한다면은 카라멜 색소가 좀 덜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진짜 연해요, 색깔이. 이거 뭐 약간 뭐 김 빠진 맥주 맨키로 되게 연해요, 색깔. 진짜 연합니다. <clears throat> 먹어보겠습니다. 향은 저가 위스키답지 않게 알코올 부주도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예, 알코올 부주 상당히 노멀해요, 진짜. 그리고 13,800원 이 저가 위스키 치고는 향이 나쁘지가 않고요. 스모키함은 별로 없어요. 스모키함은 별로 없고 약간 이렇게 좀 모르겠어요. 제 입맛이니까, 제 기억이니까 몽키숄더 한 10분의 1 비슷한 느낌. 몽키숄더 한 10% 비슷한 느낌? 향 자체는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라이트예요, 라이트. 라이트하고 확실히 굳이 뭐 스모키, 뭐 이거 스모키는 아니고 아주 약간 이게 좀 뭐 치우친다고 한다면 몽키숄더 쪽으로 좀 기우는 느낌이에요. 몽키숄더랑은 맛이 똑같진 절대로 않지만은 그냥 비슷한 느낌? 흉내내는 느낌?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몽키숄더처럼 상큼할 뻔한 느낌. 그러니까 몽키숄더는 상큼한데 얘는 상큼하다 말아요. 근데 13,800원에 이거면 나쁘지 않아요. 이거 그냥 뭐 데일리로다가 생각나면 집에서 그냥 홀짝홀짝 하기는 이거 괜찮아요.
이게 코로 내뿜을 때도 뭐 코 쨍한 거는 거의 없습니다. 확실히 좀 순한 편이고 부드러운 편인데, 그래도 굳이 이제 그 저기를 넣자면은 약간 몽키 숄더랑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진짜 한 10분의 1 정도 비슷하지 않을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몽키 숄더랑 정말 한 10% 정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은 요거 이제 그 neat로 마셔봤으니까 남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샷으로 먹어봅시다. 샷으로. 샷으로 때려봅시다. 샷으로. 지금 이 뭔가 그 소리가 나는데, 샷으로는 먹지 마세요, 여러분들. 샷은 별로야. 샷은 그닥이고, 이거 뭐 얼음 넣어서 먹어보는 거는 좀 연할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얼음, 항상 이놈의 얼음 준비해 옵니다, 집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뭐 어쩔 수 없죠. 자, 얼음 넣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넘쳐도 뭐 괜찮아요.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자, 확실히 얼음 넣으니까 조금 향긋한 향은 올라요. 조금. 그 오렌지 잼 향이라고 했죠. 아이, 그거 아주 비스무리. 예. 아, 근데 요거 지레 안 밟은 것 같아요. 밟은 지뢰인 줄 알고 밟았는데 안 터졌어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카라멜 향이 좀 적어요. 그래서 조금 뭐 싱글 몰트까지는 아니더라도 blended malt 쪽으로 좀 가깝다, 그런 느낌이에요. 맛은 얼음 넣으니까 향은 좀 더 살아나는 대신에 단맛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 단맛이. 그러면 이 마지막 단계. 전에는 제가 이 단계 안 했거든요. 특히나 우리 저가 위스키 친구들을 먹을 때는 요 마지막 단계를 좀 거쳐야 돼요. 그 전에 안주도 없이 먹었네. 항상 제가 이 위스키 리뷰 찍기 전에 식사를 좀 든든히 합니다. 특히 뭐 고기 종류나 느끼한 걸 좀 많이 먹고 와서 안주 생각이 안 나는데, 여러분들 이거 요즘 이거 뭐 1,000원대인데 있을 때 많이 사놓으세요. 이것도 뭐 어디 가서는 1,200원, 1,300원 하는데 또 싼 데는 1,000원밖에 안 합니다. 근데 이게 이거 야무져요. 이런 위스키 이거만한 또, 응? 안주 없어요. 진짜로. 마지막, 여러분들 저가 위스키 사실 때 이거 맛없으면 어떡하지? 버려야 되나? 아니면 뭐 니트로 마셔야 되나? 혹은 뭐 요리에다가 잡내 없을 때, 응? 넣어야 되나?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단계가 있어요. 바로 쓱 까먹기. 요 토닉워터에다가 쓱 까먹으면 됩니다. 토닉워터에다가 이렇게 토닉워터는 딱 놔두고 다 쓱 먹어봅시다. 뭐 레몬 넣으면 더 좋긴 한데 일단은 레몬 없이 또 먹어봐야 이게 진짜 이 쓱 까먹는 이 궁합이 잘 맞느냐 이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됐어, 됐어. 끝났어. 여러분들 이거 뭐 그냥 먹을 때도 별로다, 뭐 얼음 넣어서도 별로다, 스트레이트로 먹어도 별로다 하실 때는 여러분들 이 쓱 먹으세요. 토닉워터 집어넣고 쓱 먹으세요. 뭐 레몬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고, 이거 자꾸 무슨 자꾸 돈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자, 쓱 먹으세요. 하여튼간에 레몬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게 청량감이 좋아서 얘가 좀 이렇게 묵직하거나 스모키함이 아니고 약간 조금 상큼한 쪽으로, 그래도 라이트한 쪽으로 가다 보니까 요거 삼겹살이나 그 좀 느끼한 고기 먹을 때 같이 이렇게 쓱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보드카 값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괜찮네. 맛있어요.
어우, 춥다. 가뜩이나 추운데. 아우, 근데 제가 땡기네요. <laughs> 진짜 이거 맛있네. 쓱 먹으세요, 여러분들. 예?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진짜로 데일리로 먹어도 정말 맛있고, 저가 위스키 치고는 이 정도면은 글쎄요, 개인적으로 레드 라벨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 레드 라벨은 좀 개인적으로 먹었을 때 타격감이 좀 많이 셌거든요. 좀 많이 좀 세고 알코올 부주도 심했는데, 개인적으로 굳이 비교하자면 레드 라벨이랑 블랙 라벨 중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좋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요 탈리스만, 성공적입니다. 이 정도면은 13,800원 안 아깝고요. 좀 이렇게 평상시 나 혼자 먹거나 뭐 이럴 때, 네, 부담 없이 드시기 정말 좋은 위스키인 것 같고, 쓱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입맛에 안 맞더라도 우리 저가 위스키 친구들 너무 좀 과시하지 마시고, 예, 저도 과시를 했지만 <laughs> 쓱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것도 쓱 까먹어야 되겠네요. 아, 좋다.